사진에 보는 것처럼 수도권에 있는 2층짜리 단독주택입니다. 4억이 이제 3억까지 됐고요. 그래서 이제 남서측에서 보면은 이 정면에 보이는 게 해당 경매 물건입니다. 입구를 이제 가서 이게 보면은 안쪽 집이거든요. 그래서 걸어서 가다 보면은 이제 오른쪽이 해당 경매 물건이고 현관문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79-4라고 좀 써 있죠. 그게 이제 해당 경매 물건이고 2층짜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현관문을 좀 들어가 보면 바닥이 저렇게 깨져 있죠. 그래서 이제 살짝 좀 보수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이고, 바닥 쪽이 이쪽이 이제 정화조가 있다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1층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올라가는 계단은 계량기가 이제 3개인데 2개밖에 전기 계량기가 없죠. 그래서 한 층은 좀 안 살고 있고, 그래서 2층을 올라가는 데인데 2층은 주인 세대가 보통 이제 탑층에 살고 있죠. 그래서 2층이 이제 올라가는 길이 따로 있고 1층 이제 또 따로 가는 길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2층 주인 세대고요. 이 여기가 이제 20평 정도 되고, 주변을 보면은 이렇게 전부 다 이제 주택 단지예요. 그쵸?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좀 전에 입구에서 좀만 안쪽으로 들어와 보면 그 세입자가 살 수 있는 두 개 호가 안쪽 붙어 갖고 하나, 두 개가 있습니다. 현장 영상에 이어서 좀 더 구체적으로 해당 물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가는 4억 3천이고요. 최저가는 3억, 그리고 토지하고 건물이 각각 46평이에요. 그리고 위치는 경기도 수원시에 있는 거고요. 그리고 보면 이제 단독주택이고 이게 벽돌이 약간 이제 갈색이잖아요. 그래서 옛날 건물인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래서 1995년시 승인된 건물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사진에 보이는 게 제시의 건물이에요. 그래서 기역하고 니은이 있는데, 말 그대로 이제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제 계단 뭐 또 보이고요. 기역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그 바람이랑 그 비를 막아줄 수 있는 지붕, 그러니까 지붕하고 뭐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 정도가 좀 되겠어요. 그래서 총 1층에는 2가구, 2층에는 1가구, 총 3가구가 살 수 있는 다가구 단독주택입니다. 그래서 평면도를 보면은요, 이게 이제 아래께 있는 게 2층이에요. 그래서 방이 3개가 있고요. 주방 거실 있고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있는 게 이제 1층이고요. 1층에는 이제 안쪽부터 해갖고, 그죠? 여기 사진상으로 봤을 때 이쪽 카메라가 이쪽을 그 촬영한 거예요. 그래서 기역이 이제 아까 그 제시의 건물이 있었죠. 그래서 일단은 이제 안쪽부터 그 투룸, 그죠? 방이 2개, 화장실 하나, 방 2개, 이렇게 투룸으로 빠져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좀 보면은 지금 앞서 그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여기가 1층하고 2층이 올라가는 어떤, 그러니까 갈 수 있는 계단하고 출입문이 좀 달라요. 그래서 그런 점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주인 세대는 그냥 2층으로 이제 막바로 올라가면 되고, 1층 같은 경우는 그냥 1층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뭐 주인과 마주칠 일도 없고요. 그래서 그런 점은 좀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층별 안내도를 보면 1층은 두 가구가 살고 있고, 그래서 각각 1층하고 2층이 23평, 전체로 봤을 때요. 23평, 20평입니다. 그래서 1층은 두 가구인데 투룸 한 10평 정도로 해서 두 개가 빠졌고요. 2층 같은 경우는 20평, 그래서 방 3개, 화장실 1개 정도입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수도권인데 단독주택이고 40평대이고, 그리고 땅도 40평대이고 가격은 3억대라는 점이 좀 부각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적도를 보면은 본건이 이제 가운데 요렇게 좀 있고요. 그리고 파란색으로 돼 있는 게 도로변이에요. 그래서 앞에 있는 게 이제 8m 도로고, 그리고 제가 카메라로 이런 식으로 이제 갔을 때가 이제 여기가 그 작은 도로. 그러니까 이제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그 주차가 곤란하죠. 그래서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주택단지이다 보니까 주차가 조금 부족합니다. 거의 안 되죠. 다른 집들도 마찬가지로. 하지만 근데 여기 인근에 바로 앞에 보니까는 주차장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유료 주차장을 이용하면은 될 것 같아요. 그런 부분도 위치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본건이 여기 있고요. 그래서 보면은 벌터공원 있고 이쪽이 그 문화센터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 앞에가 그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유료 주차를 해서 이제 주차장을 좀 이용해야 된다는 게 해당 물건의 단점입니다. 그래서 북측으로 보면 서호초등학교랑 그다음 버스 정류장, 그리고 우측 하단에도 버스 정류장. 그래서 버스 정류장은 아주 가깝지는 않지만 그래도 버스 정류장이 좀 있어서 도보 이용해도 괜찮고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수원역이 오른쪽에 롯데백화점이랑 있거든요. 그래서 위치는 뭐 나쁘진 않습니다. 뭐 수원역이 1호선이랑 수인 분당선이 좀 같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수원역에서도 좀 번화가라고 하면은 이 수원역 앞쪽이 좀 번화가거든요. 뒤쪽은 이제 번화가라기보다는 백화점이 좀 많이 있고, 그쵸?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그래서 이제 수원역이랑 좀 가깝기 때문에 도보를 이용하기도 되고, 하지만 완전히 이제 버스 정류장이나 이런 게 완전히 좀 가깝지는 않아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단점으로 작용이 돼요. 그쵸? 그래서 그런 걸 좀 감안을 좀 해야 할 것 같고, 그리고 인근에 이제 서호중학교도 있고요. 그리고 롯데백화점 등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월세랑 뭐 땅값인데요. 일단 이제 월세 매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건이 이제 이쪽에 있고, 그 다음 숫자 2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 게 월세 물건인데, 이게 보면은 지금 15년 이내에요. 30제곱미터니까 37에 21, 한 7평 정도, 9평이 좀 안 돼요. 10평이 이제 33제곱미터니까 한 9평 정도 되는 게 월세가 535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또 35제곱미터니까 대략 한 11평, 12평 정도 되는 게 1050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35에서 50까지도 차이가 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좀 우측에 좀 오른쪽에 보면은 1055도 있고 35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다가구 같은 경우는 5000에 35네요. 그래서 40제곱미터 39. 그러니까 본건보다는 한 두세 평 크는데 35에서 55까지. 월세는 55가 최고네요. 그죠? 최저가 35고. 그죠? 근데 이제 보면은 지금 세입자가 2층은 계량기가 이제 아까 영상 설명에서 보였다시피 전기 계량기가 총 3개인데 2개만 있고 하나는 없거든요. 그래서 그 현장을 가보니까 그 윗집은 안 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전기 계량기가 떼져 있고 아랫집, 그러니까 이제 그 임대차 신고가 그 1층만 좀 되어 있어요. 그래서 1층에는 이제 두 세대가 살고 있는데 보니까 그 중에 한 세대가 보니까 월세가 1030에 살고 있어요. 신고를 하고 했더라고요. 그래서 최저치로 보면은 이제 30인데 그래도 지금 여기 보면은 최대 여기서는 이제 나온 거 현재 매물은 35, 그렇죠? 그래서 최소 35로 잡고 저는 이제 계산을 좀 했습니다. 자, 그렇게 됐고, 그래서 이제 추정 월세를 생각을 해보면 지금 1층에 10평짜리가 두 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최소로 본다고 하면 물론 이거보다 월세는 더 받을 거예요. 왜냐면 수리를 좀 하고 해도 지금 요 정도보다는 좀 더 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임대차 신고는 예전에 처음 신고, 그러니까 계약 당시였으니까 그때보다는 좀 시간이 지나서 지금처럼 이 최저가 35잖아요. 그래서 그래도 이제 최소한으로 어떤 보수적으로 좀 보려고 30으로 잡았고, 그 다음에 2층 같은 경우는 20평인데 이거는 이제 아마 60으로 잡았는데 그냥 곱하기 2를 한 거예요. 10평 대비 계산하기 쉽게. 근데 이거보다도 아마 좀 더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일단 월세를 추정을 해본다고 하면 총 120만 원의 월세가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매매 실거래가를 좀 살펴볼 텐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단독주택이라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건물이 굉장히 오래됐기 때문에 건물에 대한 가치는 별로 안 매겨줍니다. 대신 이제 땅값을 많이 매겨주죠. 그래서 본건이 이제 있고 본건 우측에 위측 북측에 보면은 올해 2023년 3월에 평당 963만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것도 보면은 안쪽 집이에요. 그죠? 길가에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안쪽 집인데 땅이 41평, 연면적이 19평인데 여기가 이제 3억 9,500. 그래서 평당으로 계산해 보면 960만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왼쪽 요거 같은 경우는 좀 더 위치가 낮죠. 왜냐면 여기 그 도로변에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죠? 그래서 땅이 이제 30평이고 연면적이 37평인데 작년 5월에 거래가 됐는데 이때는 이제 평당 830만원. 그래서 작년 기준이니까 이거보다도 올랐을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정확한 어떤 시세 같은 경우는 인근 부동산 월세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공부상으로만 이렇게 대략적으로 영상에서 말씀드릴 뿐이지 구체적인 거는 현장 부동산 탐문 조사를 통해서 파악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게 돼 있고, 그래서 960에서 830만원까지 실거래가 좀 되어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공시지가를 본다고 하면은 공시지가는 평당 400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최저가는 3억이잖아요. 그러면 최저가 기준으로는 지금 600만원대 입니다. 그래서 이제 총평을 보면은 일단 최저가 기준으로 보면은 평당 650만원. 그러니까는 지금 그 최근 실거래를 본다고 하면은 평당 960만원보다는 많이 싸죠. 최저가 기준으로. 그래서 평당 960을 계산했을 때는 땅값이 4억 4천이에요. 그죠? 4억 4천. 그러니까 감정가랑 얼추 비슷합니다. 대신 단점은 주차장이 없어서 인근에 아까 말씀드린 지도를 보도록 할게요. 여기 바로 옆에 여기 문화센터 있죠? 여기 바로 앞에 있거든요. 저도 현장 가서 봤는데 바로 앞에 그 주차장이 있어요. 유료 주차장. 그 유료 공용 주차장을 좀 이용을 해야 된다는 게 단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1995년식 그 건물이기 때문에 지은 지 좀 오래됐죠. 그래서 당연히 노후도에 따른 수리비 부담이 있어요. 그리고 해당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수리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는지 이제 내부나 이런 걸 좀 파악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내부도 어느 정도 수리를 봐야 돼요. 그렇죠? 오래됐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1층 들어갔을 때 그 바닥에 깨져 있었죠. 그 1층 바닥이 정화조인데 그 부분이 콘크리트가 좀 깨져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뭐 공구리 치든 몰탈 작업을 해서 좀 더 보수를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노후 수리비에 대한 부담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가장 큰 특징은 이제 여튼 땅이 작은 평수는 아니에요. 단독주택인데 수도권에 있고 40평대고, 그래서 감정가는 이제 여튼 4억대로 잡히긴 했는데 최저가는 3억까지. 그래서 지금 월세가 120이잖아요. 그죠? 보시면 이제 추정치가 120인데 뭐 최대는 뭐 130, 140까지도 받을 수 있는데, 그거 가격으로 본다고 하면은 지금 최저가도 3억대도 살짝 부담되죠. 왜냐면 이제 이 돈 갖고 지방으로 가면은 좀 더 월세 수익이 괜찮은 다가구나 이런 걸 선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단순 땅값으로 해서 좀 싸게 해당 가격으로 입찰을 보려는 사람들이 아마도 좀 더 덜 할 겁니다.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이제 이 3억대가 아니라 한 번 더 유찰이 돼서 지금 4억 3천이잖아요. 그래서 한 번 더 유찰이 되면은 2억 1,500입니다. 그러니까 2억 되면은 확 땡기죠. 또 절반까지 떨어졌다고 하면. 그래서 그때 되면은 또 입찰이 돼서 낙찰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3억대에서 뭐 좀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도 뭐 입찰을 해볼 수도 있는데, 좀 기다렸다가 좀 이 3억대라는 가격이 좀 부담된다고 하면 한번 유찰을 기다려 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다는 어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4억이 3억짜리 3억까지 떨어진 수도권의 3억대 2층짜리 단독주택을 좀 알아봤습니다.